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멘탈 전도, 전도사 천마쌤입니다. 어, 어느새 또 어, 아침이 밝아왔는데 뭐 하루 한번 또 시작해 볼까요? 하여튼 즐겁고 희망찬 그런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좀 많이 부족하더라도 어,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하루를 시작하면은 뭐 좋은 일이 좀 가득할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음, 하여튼 잘, 잘 돼야겠죠. 잘 돼야 합니다. 그 심리학자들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운, 운이라고 하죠. 행운. 그 운을 끌어당기는 가장 쉬운 방법, 이거에 대해서 좀 알려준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강력 추천하는 그런 운을 끌어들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제가 짤막하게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어, 심리학자 그 리처드 와이즈먼이 흥미로운 실험을 한 적이 있더라고요. 어, 그는 먼저 실험 참가자들을 운이 좋다고 여기는 집단과 운이 없다고 여기는 그 집단으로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신문을 나눠주는 거예요. 어, 신문에 있는 사진이 몇 개인지 한번 세어보라고 합니다. 과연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어, 두 집단 모두 사진의 정확한 개수를 맞췄는데 운이 좋다고 여기는 집단은 십 초 걸렸어요. 십 초. 십 초 걸렸고 반대 집단은 이 분이라는 그런 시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왜 이런 차이가 발생했을까, 발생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그 신문 안에 있던 작은 글귀가 원인이었어요. 그 신문 한 귀퉁이에 뭐라고 했냐면, 안 세어도 됩니다. 사진은 총 마흔세 개입니다. 이런, 이런 메시지를 실어 놓았는데, 어, 자신이 운이 없다고 여기는 사람은 다른 가능성을 배제한 채로 사진을 세는 일에만 몰두했던 반면에 운이 좋다고 여긴 사람은 과제를 쉽게 해결해 줄 실마리가, 어, 분명 존재할 것이라고 믿었고 그 신문 귀퉁이에 실린 메시지를 참고하고 빠르게 일을 마칠 수 있었던 겁니다. 어, 물론 어떤 정보를 맹목적으로, 어, 신뢰를 하면은 판단을 그르치게 될 수도 있겠죠. 그럼 모든 가능성을 배제해버린다면 눈앞에 있는 좋은 정보마저도 놓쳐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런 운을 하늘이 준 기회나 대단한 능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운을 좋게 만드는 거는 좋은 일이 생길 거라는 긍정적인 태도, 무엇이든 해낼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이에요. 어, 스스로 운이 좋다고 믿음으로써 나의 가능성을 활짝 열어두라는 겁니다. 음, 다른 사람들이 못 보고 지나치는 것들에서 이 보석 같은 기회와 행운을, 어, 잡아채는 것은 오로지 나의 마음가짐에 있다는 겁니다. 마음가짐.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그걸 잘 챙겨가지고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럼 삼성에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짤막하게 전달토록 해볼게요. 어, 한종희 부회장 관련된 이야기도 있는데, 이제 한종희 부회장이 이제 별세를 했기 때문에, 사망을 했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누군가 나타나서 해야겠죠. 음? 하여튼 좀 안타까웠어요. 어, 너무 이른 나이에 그 부고 소식을 접하다 보니 좀, 어, 아쉬움이 가득했습니다. 음, 일단 불과 일주일 전까지만 해도 삼성전자 주총을 직접 주재하고, 어, 중국 출장을 다녀오는 등 왕성한 경영 활동을 펼쳤는데, 어, 이 때문에 그의 별세 소식은 삼성뿐 아니라 재계에도 큰 충격을 주었고, 어, 리더를 잃은 삼성 내부적으로 허망하다는 반응이죠. 어, 이분은 과연 어떤 기업인이었냐? 음, 천구백육십이 년생이더라고요. 어, 천구백팔십팔 년 신입사원으로 입사를 했어요. 팔팔 올림픽 때. 어, 평생 회사에 헌신을 했다고 합니다. 어, 삼십칠 년 중에 티비 개발, 티비 개발 그 부서에 상당 기간 머무르면서, 어, 삼성전자 티비를 십구 년 연속 세계 일 등으로 이끌었고, 이러한 성과를 바탕으로 대표이사직까지 오른 입지전적인 인물이고요. 어, 그와 호흡을 맞췄던 삼성의 전현직 경영진들은 빈소에서, 어, 눈물을 흘리는 등 음, 침통함을 감추지 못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전 삼성물산 사장도 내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사람이고 존경했다. 굉장히 따뜻했다. 이렇게 표현도 하고, 한 부회장 덕분에 외국에서 온 내가 뿌리를 내릴 수 있었다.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음, 경쟁사 엘지의 경영진들도, 어, 일제히 애도를 표하네요. 어, 빈소가 마련된 서울 강남구의 그 삼성서울병원에는, 어, 각계 인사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죠. 엘지의 전현직 대표들도 빈소를 찾았고, 음, 조주완 엘지전자 대표이사 사장도, 어, 조문 첫날에 이제 방문을 해가지고 유족들을 위로했고요. 어, 엘지 부회장도, 어, 이십육 일날 빈소를 찾아가지고 한 삼십 분간, 어, 머물렀다 합니다. 하여튼 이들은 고인께서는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전자산업 발전에 정말 헌신적으로 기여하신 분이다. 이렇게 해서 안타까움을 드러냈고요. 어, 삼성전자는 한 부회장의 빈자리를 어떻게 메울 계획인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어, 일단은 전영현 대표이사 부회장 일 인 대표 체제로 전환이 됐고, 어, 다만 한 부회장이 대표이사랑, 어, 디엑스부문장, 생활가전사업부장, 품질혁신위원회 위원장까지 이 다양한 활동을, 역할을 맡고 있었다 보니, 어, 리더십하고 경영 공백이 불가피할 것 같아요. 어, 이른 시일 내 이사를 열고 후속 인사 등을 논의할 걸 거고요. 어, 일각에서는 삼성전자 사내이사를 맡고 있는 노태원 사장의 보직 변경 또는, 어, 다른 계열사 경영진의 이동 등을 통해서 빈자리를 채울 것이라는 관측이 있습니다. 어, 구체적인 내용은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 한 부회장은 그 최근에 주총에서 반드시 삼성의 재도약을 이뤄내겠다 약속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한 부회장의 마지막 경영 메시지를 이행하는 그런 후배 경영진들의 어깨가 무겁겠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하여튼 이런, 이런, 이런 일 있었고요. 또 다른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또 음, 공매도가 또 관련된 게 있어요. 공매도. 어, 삼십일 일 공매도 전면 재개를 앞두고 있는데 그 직전 영업일에 약 삼억 주라고 하죠. 삼억 주. 이 삼억 주의 주식 대차 거래가 체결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금투협회에 따르니까 전날 대차거래 체결 주식 수가 이억 구천백사만 사천이백사십구 주 이렇게 집계가 됐는데, 공매도 재개를 앞둔 일 영업일 전에 약 삼억 주가 사실상 공매도로, 이제 공매도를 위해서 장전된 거죠. 이 대차거래는 게 뭐냐? 이 투자자가 다른 투자자한테 일정한 수수료를 받고, 어, 주식을 빌려주는 거래인데, 공매도 투자자는 대차거래를 이용해서 미리 주식을 빌려 판 뒤에 이 주가가 실제로 하락을 하면은, 어, 싼 값에 되사서 갚는 겁니다. 어, 그래서 대차잔, 대차거래 잔고가 공매도 예정 수량과 동일한 것은 아닌데, 통상 대차거래는 공매도의 선행지표로 얘기해주고요. 이 대차거래 잔고 수주랑 주수하고 금액은 모두 공매도 전면 금지 이전 수준을 회복을 했습니다. 어, 전날 기준 잔고 주수는 이십억 사천삼백육십일만 주, 공매도를 전면 금지한 이십삼 년 십일월 그 이후로 처음으로 이십억 주를 넘어섰고, 금액은 육십육조 육천사백일억 원으로 이십삼 년 십이월 수준을 회복을 했습니다. 어, 전날 유가증권 시장 주식 종목 중 대차거래 체결이 많은 종목이 삼성, 삼성중공업, 티에이홀딩스, 삼성전자, 삼부토건 이렇다고 하네요. 그리고 대차거래 잔고 주수하고 금액 일 등 종목은 모두 삼성전자가 차지했다고 합니다. 어, 전날 기준 삼성전자 대차거래 잔고 주수가 일억 천삼백십칠만 주, 야, 금액으로는 육조 팔천백삼십일억입니다. 엄청나네요. 이렇게 공매도 재개를 앞두고 투자 심리는 다소 위축이 됐고, 투자자 예탁금하고 신용거래 융자 잔고 모두 소폭 감소세를 보였다고 합니다. 최근에 오십오조 원대를 회복한 투자자 예탁금은 전날 오십사조 육천구백삼십육억 원으로 떨어졌고, 어, 신용거래 융자 잔고 역시 한때 십팔조 원까지 늘었는데, 음, 같은 날 십칠조 팔천사백이십삼억 원으로, 어, 내려왔다고 합니다. 어, 그 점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해요.